칼로리에 대한 진실 top five. 오 위. 적게 먹는다고 무조건 살 빠지는 건 아니다. 칼로리만 줄이면 몸이 기초대사량을 낮춰서 오히려 에너지 소비를 줄여버립니다. 즉, 너무 적게 먹으면 살이 덜 빠지는 역효과. 사 위. 같은 칼로리라도 질이 다르다. 백 칼로리 과자와 백 칼로리의 고구마는 혈당 반응과 포만감이 완전히 다릅니다. 가공식품은 지방 설탕이 많아 저장률이 높고 자연식은 에너지 소모율이 높아요. 칼로리 숫자보다 어디서 온 칼로리인지 보세요. 삼 위. 불태운 칼로리는 생각보다 적다. 한 시간 열심히 걷거나 운동해도 밥 한 공기 정도인 삼백 칼로리 수준입니다. 반면 커피 프라푸치노 한 잔은 사백에서 오백 칼로리입니다. 운동으로 다 태워야지는 착각이에요. 이 위. 잠 부족에 칼로리를 늘린다. 수면 부족은 식욕 호르몬을 증가시키고 포만 호르몬을 억제해 더 먹게 만듭니다. 잠이 부족하면 칼로리 계산은 무의미해요. 일 위. 칼로리는 적이 아니라 도구입니다. 칼로리는 몸을 움직이는 에너지 단위예요. 무조건 줄이는 게 아니라 균형 있게 조절해야 살은 빠지고 건강은 유지됩니다. 칼로리는 악당이 아니라 조절의 대상입니다. 칼로리는 싸워야 할 대상이 아니라 현명하게 다뤄야 할 에너지의 언어입니다.